현장에 들어서면 시공 전 상태는 마치 오랜 세월의 흔적이 남긴 듯한 모습입니다. 바닥은 칙칙하고 갈라진 부분이 눈에 띄며 먼지가 쌓여 있어 어수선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러한 환경은 고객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가 어려운 상황이죠. 이제 시공 후 모습을 바라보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바닥은 고광택으로 반짝이며 어떤 조명이든 생동감 있게 반사합니다. 이전의 어두운 분위기는 사라지고 밝고 깨끗한 느낌이 감돕니다. 고객들이 이곳을 방문했을 때 이전의 모습과 비교하여 그 변화에 감탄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시공 전 이곳의 바닥은 색바랜 느낌이 강하게 배어 있었습니다. 크랙이 제법 깊이 파여 있어 안전과 미관 모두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돈되지 않은 느낌이 들어 누군가가 이곳을 지나칠 때 불편함을 느낄 것으로 짐작됩니다. 반면 시공 후에는 모든 것이 새롭게 변화했습니다. 일관된 패턴의 폴리싱 처리로 바닥은 매끈하게 다듬어져 이제는 걸음을 떼는 것조차 즐거운 경험이 되었죠. 고유의 색상과 질감이 살아나면서 세련된 분위기가 전해집니다. 물기가 있어도 미끄러움이 적고 시각적으로도 안정감이 느껴지죠. 이렇게 시공 전 상태는 한없이 지저분하고 불편함이 쌓인 공간이었지만 시공 후에는 마치 새로운 생명을 얻은 듯한 활력이 넘치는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한 결과물입니다.